네, 반갑습니다. 무료 채굴 코인 탐사대입니다. 음, 오늘 한국 경제 코리아 마켓 2시 33분에 올라온 기사글인데 근데 어 요거 관련해서 이앱 출시가 언제 되는지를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방금 막 출시가 됐습니다. 자, 아티스트 팬덤 활동으로 보상받는 메타비트 앱 출시 자, 곧 프리미팅 이벤트도라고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1 2월 15일 언제 출시되는가가 기다려졌는데 이제 막 출시가 된 거죠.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먼저 출시하고 iOS는 나중에 이제 진행이 될것 같습니다. 어, 이번에 그 런칭 기념으로 해서 22일 오후 7시부터 200명 한정으로 프리미팅까지도 진행이 됩니다 이 NFT를 만약에 어, 받게 된다고 라 하면 1년간 멤버십 회원으로서 팬덤 활동을 통해가지고 비트 토큰이라고 하는 것을 추가적으로 보상받을 수 있게 됩니다 어, 일단 앱은 이렇고요 앱은 이건데 지금 현재 막 이제 출시가 돼가지고 다운로드 수는 0 다운로드입니다 그리고 여기 앱 정보를 볼게요. 메타비트는 그러면 어떤 프로젝트입니까? 라고 할 수가 있는데, 메타비트는 저작권을 중심으로 구축된 인센티브 커뮤니티 플랫폼이다 라고 돼 있고요. 내가 좋아하는 아티스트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방탄소년단이나 저 같은 경우는 뭐 블랙핑크를 아주 최애 아티스트로 이제 치고 있는데, 어, 그와 내가 좋아하는 이런 아티스트들을 응원을 하고 좋은 덕질을 하게 되면 그에 따른 활동 보상으로 비트라고 하는 이 토큰을 받게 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일단 설치를 하니까 이와 같은 이제 그 이제 문구들이 나옵니다. 내최애 아티스트 NFT를 가장 먼저 겟하고 거기에 따른 리워드도 받을 수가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다음 사진. 어, 만약에 이렇게 NFT를 확보를 하게 되면 다른 팬들과 마켓플레이스를 통해가지고 2차 거래도 가능하다라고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채 아티스트를 위해서 팬심을 차곡차곡 쌓아보세요. 싹 함께 쌓이는 리워드 덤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 나중에 이것을 가지고 비트 토큰을 스테이킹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어, 내가 좋아하는 아티스트들을 이, 다른 사람과 함께 같이 공유해서 응원을 하면 이것을 SNS 등에 업로드하거나 이제 홍보를 하게 되면 추가적인 리워드도 받을 수 있다. 라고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비트는 이 지갑 기능도 같이 이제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NFT를 한눈에 확인도 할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번에 설치를 통해가지고, 신규 지금 뉴비 이벤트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7개의 미션을 딱 완료를 하기만 하면요. 일단은 10개, 20개, 30개, 40개, 45개. 45개 코인을 이제 직접 일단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아, 50개네요. 여기까지 하면. 자, 이렇게 50개의 비트 토큰을 미리 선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미션은 좀 매우 간단했습니다. 뭐냐면, 일단 첫 번째로, 어, 본인 인증을 일단 하면 됩니다. 어, 설정 페이지에 들어가서 휴대전화 인증을 하면 되고요그 다음에 케와시, 설정 페이지에서 케와시 인증을 하면 오비트 토큰이 이제 또 지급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샤아웃에서 매티를 찾아서 매티 계정 팔로우 하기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보면 3번에 5단계. 여기, 매티를 찾아서, 매티 포스트를 찾으면, 매티 아이디가 이렇게 뜹니다. 네, 이와 같이, 이렇게 매티가 올려놓은 게시물이 이렇게 뜨고요. 여기에 이걸 매티를, 여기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이, 이 사진으로 바뀌고, 여기, 팔로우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저는 이제 팔로잉이 된 상태라서, 이렇게 팔로잉을 이렇게 어, 하시면, 이 미션이 또, 달성을 하게 됩니다. 미션은 매우 쉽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고 나면 어 기간은 내년도 1월 15일까지만 진행을 되고요. 이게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응모를 하게 되면 또 여기 또 조기 종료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워드는 매주 월요일날 정산을 하게 되고 어 해당 지갑으로 일단 정산이 될것 같습니다. 어, 나중에, 일단, 이게 어떻게 또, 어, 성장을 할지는 일단 지켜봐야 될 부분이지만, 일단, 초기에 이렇게 진행을 해서, 이런 활동으로 주는 형식의, 어, 덕질 비트 토크는, 어, 받아둘 필요성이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미션을 수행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